자, 일 번 문제에서 극한을 조사하라고 했는데 어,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나오지는 못합니다. 음, 시험에 나온다면 다음 중 극한값 계산이 올바른 것은 또는 틀린 것은 한 다음에 얘가 그 보기 선택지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선택지의 절대값에 대한 극한 조사 문제가 나올 때는 여기에 상태를 써줘야 돼. 즉 이 풀이라든가 이 마라든가 이렇게. 음. 어찌됐든 뭐 문제 물어보는 대로 한번 풀어본다면 지금 얘는 음, 극한값의 존재 조건을 알아야 되는 문제죠. 어, 이 자체는 나올 수 있어요. 극한값의 존재 조건. 근데 이런 문제도 이제 앞에 확인 예제에서 나왔지만은 미정계수가 들어간 형태의 문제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한값의 존재 조건은 결국 좌극한과 우극한이 뭐야 된다? 같아야 된다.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을 때, 같을 때 우리는 하나로 모아서 극한값을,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기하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함수가 음, 음, 그냥 이걸, 이, 이거라고 할까요? 이게 y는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여기가 x는 a야. 그럼 a에서의 좌극한도, a에서의 우극, 우극한도 한 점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거예요. 반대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쳐봐요. 여기는 지금 색칠돼 있습니다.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목적지가 다르죠. 이럴 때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문제 조건에 맞도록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첫 번째 x equal 이에서의 좌극한을 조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limit x가 이에서의 좌극한. 자, 그러면 이보다 작은 이가 들어갔으니까 이보다 작은 이에서 이를 빼면 얘는 음수죠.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얘 인수분해 하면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 왜? 이 대입하면 얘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영이니까 영분의 영 꼴이 돼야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고, 아니면 그냥 인수분해를 해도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이제 대입할 수 있도록 확정형이 된 거죠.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얘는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x가 이에서의 좌극한은 일이 나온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어, limit x가 이에서의 우극한을 조사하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이보다 큰 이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얘는 양수죠. 양수니까 알맹이 그대로 나오고 분자는 위에 거하고 똑같겠네요. 그러면 얘가 지워지고 이 대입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어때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죠. 따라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가 되겠습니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다음, 어, 얘도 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개념을 알면 풀 수 있는 거예요. 일에서의 극한을 조사하라는 얘기는 일에서의 좌극한과 일에서의 우극한이 같으면 되는 거야. 그죠? 일에서의 좌극한과 일에서의 우극한. 여기서는 뭐 함수값을 굳이 볼 필요 없어요. 이거는 연속 일 조건을 조사할 때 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limit를 취해버리면 좌극한이 되겠죠? 여기다 limit를 취해버리면 우극한이 될 거야. 왜? 일보다 크니까. 이런 걸 우리가 구간함수 또는 경우함수라고 하는데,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면 또 우리가 이제 미적을 공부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구간함수가 주어졌을 때 여기다 limit 취하면 뭐가 나오고 여기다 limit 취하면 뭐가 나오는지 이렇게 곧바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다 limit 취한 limit x가 일에서 조사라고 그랬으니까 일에서의 좌극한, 그러면 함수가 얘가 되겠죠. 어, 그냥 이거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에프엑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는 거니까 일의 제곱이니까 얼마입니까? 일입니다. 다음 두 번째, 여기다 limit 취하면은 우극한이 된다고 그랬죠. 일에서의 우극한 에프엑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대입하니까 얼마입니까? 이죠. 서로 같다 다르다 다르다. 따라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됩니다. 음, 자, 이런 이제 삼 번 같은 형태의 문제가 시험에서 잘 나옵니다. 음, 이거는 이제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이죠. 그러니까 limit는 사칙 연산에 대해서 사칙 연산에 대해서 분리와 합체가 자유롭다. 기억나죠? 어. 근데 그 limit의 성질은 어, 수렴한다는 조건이 있을 때 분리와 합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얘 limit, 분모 limit 따로, 얘 limit 따로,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limit, limit, limit. 얘네들은 수렴하니까 괜찮습니다. 얘네들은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는 항상 수렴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 limit 취해버리면 에프엑스잖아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근데 출제자가 가르쳐 준 것은 에프엑스가 a에 수렴한다고 가르쳐 준 게 아니라 x분의 에프엑스가 수렴한다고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이 형태를 이용할 수 있도록 문제의 조건을 변형하면 되는 겁니다. 뭐 하면 되겠어요? 분자 분모를 x로 나누면 되겠죠. x로. 여기도 x 통째로 나눌게요. 여기도 x로. 그러면 이제 어 이렇게 하면 얘가 수렴하는 조건을 써먹을 수 있잖아요. 얘는 애시당초 수렴했던 것이니까. 그럼 이제 원래 정상적인 풀이, 해설지 풀이대로 한다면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분자만 따로 갑니다. 지금 이제 분자만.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엑스 제곱인데 상수는 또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죠.
그냥 계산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 그 다음 플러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뭐다? fx. 그 다음에 얘도 튀어나가 버리면 두 배에 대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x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음, 그 다음에 세 배에 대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삼 엑스, 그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앞으로 내보낼게요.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fx. 이게 이제 말하자면 limit의 성질인데 실전에서 이렇게 푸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이 상태에서 보는 거야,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풀이 방법 첫 번째 교과서적인 일반적인 풀이라면 일반적인 풀이로 풀더라도 이 상태에서 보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얘가 뭡니까? x죠, x. 그러니까 자, 갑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분모 이렇게 가니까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이 엑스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삼이 되네. 그 다음에 이게 뭐죠? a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도 x로 하게 되면 얘가 십 엑스가 되죠. 십 엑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고 얘가 x로 나눈 거니까 플러스 a가 되죠. 그것이 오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제 대입을 하니까 얘는 영에 수렴하죠. 얘도 영에 수렴하니까 여기서 어떤 식이 나옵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a는 분자는 대각선의 곱하고 같으니까 오, 삼, 십오 마이너스 오 에이가 되고 어, 얘 이쪽으로 넘어오면 얘가 육 에이가 되겠죠. 이쪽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음, 이십오가 되나? 이십사가 되죠. 이십사가. 따라서 a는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푸는 사람 없습니다. 이렇게 푸는 사람 없다 하면 좀 과장됐고, 이렇게 푸는 건 그래 추천하고 싶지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상위권 학생들, 상위권 학생들, 최상위권 학생들은 아마 로피탈 정리로 풀 거야. 아마. 어, 그러니까 로피탈 정리가 뭐냐 하는 학생들은 이제 저 뒤쪽에 사실 그 미분계수, 도함수까지 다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로피탈 정리를 덤벼드는 게 나아요. 그리고 로피탈 정리는 원래 고등학교 교육 과정이 아니야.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은 로피탈 정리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그에 관련된 얘기를 하게 되면 어, 가르-, 알려주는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교육 과정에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이제, 어, 뭐 잘하는 학생들만 한 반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가르쳐주면 많은 학생들이 미분계수와 도함수의 정의를, 어, 연습하는 걸 게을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교 선생님들은 로피탈 정리를 사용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상위권 학생들은 씁니다. 그리고 개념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심지어 어, 국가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이비에스 수능 담당 고삼 수학 선생님들도 로피탈 정리를 씁니다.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본다면, 그러니까 이거 아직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 이 강의를 들을 때 배운 것까지만 기준으로 한다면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겠지만, 어, 시험 대비 때 또 이 강의를 들을 수 있잖아. 시험 대비 때도, 그러니까 미분까지 다 공부하고서도 이걸 이렇게 푸는 건 바보라는 얘기예요. 쌤, 쌤 얘기는 지금. 로피탈 정리라는 건 분자 분모 각각 미분하고 대입하면 돼요. 그리고 얘는 반드시 영분의 영꼴하고 어디에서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만 써야 된다. 특히 영분의 영꼴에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x 대입하니까 영. 이게 영이 아닌 상수로 수렴했다는 건 얘도 영으로 가까이 가야 되죠. 즉 영분의 영꼴이야. 그러니까 마음껏 써도 됩니다. 분자 분모 각각 미분하고 대입. 분모 미분하니까 뭡니까? 일. 분자 미분하니까 f prime x 대입하니까 f prime 영이 a라는 사실이 곧바로 나와버렸죠. 자, 오른쪽도 이거 대입해 봅니다. 얘 대입해 보면 얘도 영분의 영꼴이에요. 그러니까 로피탈 정리를 쓸 수 있어. 그럼 얘 미분하면 사 엑스, 영 대입하니까 영 안녕. 얘 뭡니까? 삼. 분모부터 계산합니다. 삼. 얘 미분하면 f prime x 대입하니까 f prime a. 아, f prime 영이죠. 영을 대입했어야죠. f prime 영, 영. 분자 미분하겠습니다. 이십 엑스 영 대입하니까 안녕. 대입, 어, 미분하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미분한 다음에 영 대입하니까 플러스 f prime 영. 이것이 뭐다? 오다. 근데 f prime 영이 뭐라고 그랬어요? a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실전에서는 최상위권 학생들은 곧바로 쓰겠죠. 그러면 이게 이시가 아닙니까? 바로 나와버린다고요, 이게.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풀이 방법 두 번째는, 어, 풀이 방법 두 번째는 수렴하니까 문제를 냈겠지라는 전제하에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한은 출제자들의 경우에는 발산하는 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수렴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물론 어 이제 발산하느냐 수렴하느냐 가지고 합답형 문제로 간혹 나오기도 하는데 어, 처음부터 그런 거 고민하지 말라고요. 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분자는 대각선하고 같으니까 에프엑스는 뭐다? 에이엑스다. 이 사실을 이용해서 곧바로 대입해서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얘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뭐라고? 에이엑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는 것이고, 얘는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그것이 뭐다? 오다.
자, 극한값 계산의 대원칙은 대입이니까 대입하면 영분의 영 꼴. 그 얘기는 범인, 범인이 숨어 있다는 거죠. 분자 분모에 x 범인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얘 x로 묶어주고 얘 x로 묶어줘 버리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어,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얘 x로 묶어오고 이렇게 소거까지 해버릴게요. 그럼 얘는 남는 게 x, x로 묶었으니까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어, 삼 마이너스 a가 되겠죠. X로 묶었습니다. 얘도 x로 묶어보면은 십 엑스, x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a, 이것이 뭐다? 오다. 자, 이제 영 대입하니까 안녕, 안녕. 곧바로 나왔죠? 네. 알겠죠? 음. 그러니까 선생님 이게 더 간단한데요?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이거 과정을 생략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이게 나온 근거가 이 x로 각각 다 나눈 것들이잖아. 이거 계산하는 시간보다 이 얘나 얘의 계산법이 훨씬 빠르다는 얘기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예. 극한값 계산의 대원칙은 대입. 대입합니다. 이, 영. 얘도 영. 그러니까 얘는 영분의 영 꼴이죠. 그럼 영분의 영 꼴은 영으로 만드는 인수를 제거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 영분의 영 꼴의 풀이법을 따르는 겁니다. 일반적인 방법. 자, 갑니다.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얘 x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이게 영분의 영 꼴에서 영으로 만드는 범위라고 그랬죠. 그럼 이 사실을 알면 여기다 x 마이너스 이를 써놓고 스타트하면 몫의 생김새를 이용할 경우 그걸 연습을 했다면 굳이 조립제법을 안 가도 된다는 얘기야. 이거 조립제법 가려면, 인수정리와 조립제법 가려면 뭐 대입하여 영 되니 이것도 찾아야 되잖아. 바로 가겠습니다. x세제곱이 돼야 되니까 x제곱. 어, 이 차항이 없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니까 이엑스제곱이 와야 이 차항이 없어지겠죠. 그럼 여기가 플러스 뭐가 와야 돼? 이엑스가 와야 되겠네. 그래야 이렇게 전개하면 이엑스제곱이잖아. 상수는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이가 곱해져야 되겠죠. 알겠죠? 그럼 이제 영으로 만드는 인수가 제거가 됐습니다. 대입을 하니까 얘 사, 얘 사. 음, 팔에다가 이 더하니까 십이 되겠네요. 십. 자, 그런데 이것도 스마트한 학생들은, 어, 최상위권 학생들은 로피탈 정리로 가, 갑니다. 이것도. 이게 속산법이 되는 거죠. 자, 로피탈 정리. 대입해보니까 영분의 영 꼴. 마음껏 로피탈 정리를 쓸 수 있다. 분자 분모 각각 미분하고 대입. 분모 미분하니까 일. 대입할 것도 없습니다. 분모 일이니까 쓸 필요도 없지. 자, 분자 미분합니다. 삼 엑스 제곱. 거기다 삼 엑스 제곱. 거기다 이를 대입하니까 어, 사, 사, 삼, 십입니다. 현재. 그 다음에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십이에서 이를 빼니까 답은 뭐다? 십. 알겠죠? 음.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얘도 어, 이제 해설지 같은 경우에 대부분 치환을 이용하겠죠. 치환을. 치환을 이용한 방법. 이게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치환을 이용하는 이유는 학생들이 보통 여기가 무한대면 괜찮은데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좀 낯설어해요. 이럴 때는 그냥 망설이지 말고 치환을 하세요. 치환도 나쁜 풀이가 아니야. 그리고 얘는 등식의 성질과 비슷하다고 그랬지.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x가 무한대로 가잖아. 이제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참 기다리고 고대하던 무한대로 갔잖아. 이때 얘를 뭘로? t로 치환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주어진 식은 limit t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 근데 조심할 건 치환하면 그 문자가 바뀌어져야죠, 이제. 즉 x가 마이너스 t로 돼야 되니까 이 식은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마이너스 t를 제곱하니까 얘는 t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제 대입을 해봐요. 그럼 분모 마이너스 무한대, 분자도 얘도 지금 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아니에요, 이거. 어, 얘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에 어허, 음, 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아니죠. 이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얘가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가 되잖아. 그리고 이 마이너스는 앞으로 빼버려도 되고 그냥 놔도 되고. 알겠죠? 음. 이거 유리화하는 거 아닙니다. 유리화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유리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여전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영향력이 작은 항을 무시하고 약분. 보세요. 이런 것 때문에 그 공식을 이용한 방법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여러분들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를 물론 따질 수도 있습니다. 얘 나오면 얘가 t니까 이티가 되니까 이티가 되니까 이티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답은 이가 되겠네. 근데 이거 이해 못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낌없이 무시론을 쓰라고요. 갑니다. 영향력이 작은 항 무시합니다. 무시합니다. 그 다음에 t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뭐야? t죠, t. t 플러스 t니까 뭐야? 이티. 이제 마이너스 얘한테 줄게요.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약분 들어갑니다. 최종적인 답은 뭡니까? 이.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풀이는 뭐다? 최상위권 학생들은 얘 그냥 대입해서 풉니다. 그냥 대입해서 풀어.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대입해서 푼다고. 그러니까 이 상태로 대입해서 풀려면 여러분들 배경 지식으로 뭘 알아야 돼? 중학교 삼 학년 때 공부했던 루트 x제곱, 얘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되죠. 제곱의 위치가 루트 바깥에 있으면 그냥 어? 루트 x제곱, 루트 바깥에 있으면 얘는 그냥, 그냥 x입니다. 이게 제곱근의 정의잖아. 제곱근이라는 건 어떤 수를 제곱해서 알맹이가 되는 수니까 그냥 이게 알맹이 그대로 나온다고. 그런데 제곱의 위치가 루트 안에 있으면 얘는 절대값 x하고 같죠.
절대값이 나오면 바로 뭐야? 알맹이하고 인터뷰해야 되잖아. 즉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 것이고, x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야. 음수는 그대로 나오면서 마이너스 오를 달고 나오는 거야. 이 중삼 거예요. 음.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그냥 대입해서 마음껏 쓰세요. 쌤, 저는 모르고 있는데요. 공부해서 기초를 다져야죠. 갑니다. 얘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얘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아까 이거는 뭐 조사를 했으니까 그냥 갈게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여기서 곧바로 유리화할 필요 없이 영향력 작은 거 무시합니다. 그 다음에 수학에서 괄호나 루트가 있을 때는 그 덩어리를 먼저 하는 거야. 영향력이 작은 거 무시합니다. 이제 얘가 빠져나올 때 조심하면 되는 거야. 그냥 함부로 x라고 빠져나오지 말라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빠져나올 때 얘는 음수야, 음수. X 자체는. 빠져나올 때 얘가 음수니까 x 나오면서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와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뭐가 돼? 플러스 x가 되는 거지. 알겠어요? 따라서 분자는 뭐가 됩니까? 이엑스가 되고 이미 분모에 x가 있으니까 무시하고 약분을 하면 답이 뭡니까? 이가 되는 거죠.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빠르게 가겠습니다. 혼합에서 이런 다항함수가 나올 때는 최고차항 계수협이니까 삼 맞습니다. 자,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또 조심해야지. 함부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 대입하면 얘가 플러스 무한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유리화하지 마세요. 영향력이 작으나 무시합니다. 무한대에도 등급이 있다. 얘는 이 차, 얘는 일 차. 그러면 얘 루트를 이제 벗겨야 돼. 근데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음수, 음수, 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x. 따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분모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영향력 작은 항 무시. 여기 분자 x. 약분합니다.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그래서 얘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대입하니까 영, 이 대입하니까 사, 루트 벗기면 이, 이 마이너스 이는 영분의 영 꼴. 그 얘기는 분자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근데 얘가 루트가 있으니까 뭐 하자? 유리화하자. 자, 이때는 유리화를 해야지. 눈물 머금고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얘 유리화하면 여기 플러스가 갈 거니까 여기다만 이렇게 곱하는 겁니다. 이때는 가로를 쳐야 되겠네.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여기다만 쓰고 얘는 암산으로 합니다. 여기 플러스 온 게 나올 테니까 합차. 합차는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하면 루트 바깥에서 제곱했으니까 알맹이 그대로 얘 제곱하는 겁니다. 그럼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분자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영으로 만드는 인수 제거합니다. 안녕 안녕 없어지고 이 대입하니까 사, 루트 씌우니까 이, 이 더하니까 사. 따라서 얘는 사분의 일. 얘도 그러니까 맞습니다.
자, 무한대 대입합니다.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알겠죠? 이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야. 그러니까 얘는 강제적 유리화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 얘 부호 바꾼 거 쓰면 되겠죠. 루트 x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 자, 이거 부호 바꾼 거 곱합니다. 합차. 앞에 거 제곱하면 얘, 뒤에 거 제곱하면 얘. 그걸 빼기 하는 거야. 그럼 x 마이너스 x 안녕 없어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입니다. 자, x에다가 무한대 들어갔어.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네. 그잖아. 얘 무한대, 얘 무시되는 거니까 이 굳이 얘를 식을 쓴다면 뭐 계산할 필요도 없겠지만 굳이 쓴다면 루트 x가 두 개 있으니까 이 루트 x야. 그리고 분자는 일. x에 무한대 되면 무한대, 무한대 루트 씌워도 무한대, 무한대 두 배도 무한대. 결국은 얘는 뭐다? 무한대다. 무한대분의 상수는 뭡니까? 영. 맞습니다. 얘도. 그 다음에 절대값. 그렇죠. 조심해야 돼 이거. 음. 절대값은 알맹이한테 인터뷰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 어디 있어? 그 앞에 문제였죠? 그 앞에 문제. 이 바로 직전 문제에서 그 무시론을 이용해서, 즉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무시론을 이용해서 연습했던 사람은 이런 건 껌이죠. 껌. 갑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면 어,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네. 그 다음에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와야 되겠죠. 그럼 플러스 사 엑스. 아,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영향력이 작은 항을 무시하고 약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 무시되죠. 왜? 상수는 보잘것없는 숫자니까. 얘도 무시하겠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 조심해야 돼. 얘가 이, 이 무한대죠. 이 엑스죠. 그 다음에 얘는 절대값은 알매, 절대값을 벗기고 풀어야 되잖아. 근데 x가 바로 뭐야? 음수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오니까 얘가 플러스 뭐가 됩니까? 사 엑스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얘는 차수가 같다고. 얘 함부로 무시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건 우리 다항식처럼 푸는 거예요. 이 엑스 더하기 사 엑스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육 엑스가 되는 거야, 육 엑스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얘 무시. 얘 함부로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동급이야, 동급. 얘는. 그 다음에 얘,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입니다. 절대값을 벗으면. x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분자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됩니다. 자, 이제 약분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야 돼. 이게 잘못된 거죠. 알겠죠? 오 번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이런 형태의 문제가 여러분들 한 문제가 나온다는 거야. 절대값하고 가우스까지도 연습을 해줘야 돼. 앞에 확인 체크에 있었습니다.